했어요.
저 언제부터예요?
이번에요. 저희 1월 말.
그러면 언제 언제 와요?
우리 5일 나오고 땡이야.
어?
아, 5일 나오고
저희 맞아.
5일 나오고 땡이에요.
특강이
일주일 나오고 끝이에요?
아마
5일 나오고선 끝나요?
일주일에 한 번이죠.
일주일.
일주일, 월화수목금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아,
1월 10일부터 14일 아니면 12일부터 21일.
혹시 뭐 무슨 요일이에요? 그때
근데 이거 저기 날짜 확정되면 선생님 얘기해줄게.
오, 나쁘지 않아.
근데 왜 그건 몇 시간이에요?
1시간.
그렇게 왜 이렇게 조금해요?
오, 어? 5시간밖에 안 해.
근데 이제 그 1시간 안에 빡세게 가죠.
아, 빡세게.
그래서 1시간밖에 안 하는 거야. 안 그러면 너희가 너무 힘들잖아.
음.
아, 난 또 한 달 특강인 줄 알았는데.
응. 얘들아 봅시다. 잘 읽으셨죠?
8.
같이 볼게요. 필기할 준비하시고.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볼게요. Every year, 매년 a tree, 나무가요, gains a new layer wood. 얘들아 뭘 얻는데? gain하면 얻다 이런 뜻인데 뭘 얻는데요?
새로운 예열? 이게 뭐지? Layer?
Layer 하면 뭐야? 우리 layered.
어, layered cut.
머리 layered 어떻게 층 내는 거지, 그지?
네?
나무에 층이 있는 부분이 어디예요? 나이테.
네?
나이테를 말해요. 나무의 나이테.
나 나이트가 뭔지 몰라.
그죠? 나무 딱 자르면 어때?
나 이제 몇 살인지 나오고
거기, 나무가 몇 살인지 알 수 있죠, 대략적으로. 나무 자르면 단면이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나오고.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보지를 않아서.
통나무 보면은. 그죠? 그래서 이 층, 층, 이걸 layer라 그래요. 그죠? 그래서 나무에 층이 생긴대요. 매년. 매년 여기 하나씩 생긴대. 그죠? 이렇게 하나하나 겹겹이 생긴대요. Called 얘들아 이게 뭐라고 불려? A tree ring, 나이테라고 불린대요. 그죠? So 그래서 you can learn, 네가 어떻게 뭘 알 수 있대. Learn 하면 알다 이런 뜻이지. 뭘 알 수 있대요?
H. 아야.
그렇지. Age, 나이를 알 수가 있대요. 누구의? A tree, 나무의 나이를 알 수가 있대. 얘들아 거기 뒤에 by의 동그라미, counting의 ing의 동그라미.
네, by랑 뭐지요?
얘들아 by ing 하면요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Counting.
어떻게 해석하라고?
뭐뭐 함으로써.
네. 그래서 여기는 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야 지우야. 여기 대입해서 해석해 보세요. count 세다라는 뜻이니까 셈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셈으로써 나무의 나이를 알 수 있대. Its ring. 이 나이테를 셈으로써, 그죠? 이 고리 그러면은 뭐야 얘들아? 만약 고리가 5개 있어. 그럼 이 나무 몇 년 산 거야? 5년밖에 안 살았죠. 그죠? 근데 실제로 5개만 있지 않아요. 여기에 정말 몇십 개, 수백 개 있는, 수백 개의 선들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나무의 나이를 예측할 수 있대요.
You can also use this ring. 네가 can also 또한 뭐 할 수 있대? use 사용할 수 있대요. 뭐를? This ring, 이 나이테들을 뭐 하기 위해서? To learn about 뭐에 대해서 알아? The local climate. 예, local 하면 무슨 뜻이에요? Local food. 지역 음식, 지역 저기 특산물을 뜻하죠. Local 하면 지역의, climate 하면 뭐야? 기후. 그래서 이 지역의 뭐?
기후.
그렇죠. In the past, 과거에 이 지역의 climate 기후를 알기 위해 이 rings 나이테를 사용할 수 있대요. Trees 나무들이요. 필요로 한데 뭐를? Lots of Rains 많은 비를 필요로 한대.
비.
얘들아, 거기 lots of에다가 밑줄. 많은 이런 뜻이죠. 많은 비를 필요로 한대. 그죠? 그리고 또 warm temperature 따뜻한 날씨, 따뜻한 기온, 그리고 sunlight 햇빛까지 뭐 하기 위해서? To 그렇지, grow well 잘 자라기 위해서.
사람이
So 그래서 tree 나무가요. grow 자란대요. A lot 많이. 언제? 언제 많이 자란대? When they have all these things. 이러한 all these things 모든 것들이 have 가지고 있을 때, 따뜻한 날씨 그리고 많은 비 그리고 햇빛까지 이런 친구들이 all these things가 되는 거죠. 얘네들이 모두 갖춰졌을 때 tree grows a lot. 나무가 무럭무럭 많이 자란대요. 됐나요? 이것이 gives them 그들에게 뭘 준대? Wide rings 하면 뭐예요? 넓은 나이테를 준대요. 그러니까 얘들아 봐봐. 만약에 날씨가 뭐 비도 많이 오고 햇빛도 잘 쪼여주고 온도도 따뜻해요. 그럼 나무가 잘 자란 나무의 나이테는 어떻겠어? Wide rings니까 뭐겠어? 나이테가 여기를 wide라 그러죠? 그지? 여기가 널찍널찍 큼직큼직하대요. 그럼 어때? 나이테를 세기가 더 수월하겠죠? 왜? 얘가 큼직큼직하게 있으니까 잘 보이잖아. 그래서 아, 이런 나무가 몇 살인지 더 잘 알 수 있는 나무가 뭐다? 건강하고 잘 자란 나무겠구나. 우리가 요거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넘어가셔서 맞아봅시다, 얘들아. 근데 however 그러나 trees only grow a little when 그래서 나무가요. 오직 a little 아주 조금만 자란대요. 언제? It's dry 굉장히 건조하고요. Cold 춥고요. Or cloudy 구름이 잔뜩 있을 때. 나무가 잘 자란다, 못 자란다?
못 자란다.
못 자란대요. 얘들아, 그 a little에다가 밑줄 긋고 약간, 조금 이렇게 쓰세요. A little은요, 우리 수량형용사거든요.
좁은. 약간만, 조금만 자란대요. 이것이 this means 뭘 의미하냐면요. The rings, 그 나이테 for those years 하면 그러한 해에 the rings, 나이테가 are blank, 빈칸이다 라는 것을 의미한대요. 다시, 얘들아 날씨가 안 좋았을 때는 어때? 나이테 모양이 다르겠죠. 그죠? 날씨가 안 좋을 때가 언제야? 건조하고 춥고 그리고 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던 해. 그 해를 those years라고 했어요. 이렇게 날씨가 안 좋았던 해에 the rings, 나이테들은요, 어떻대? Are, 아까 되게 넓은 나이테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는 뭐가 올까? 좁은 나이테가 되겠죠? 그죠? 답이 몇 번? 4번. 얘들아, narrow 하면 좁은이란 뜻이에요. 이거 우리 reading 단어 할 때 한번 나오지 않았니?
네?
좁은.
그러고요.
아, 그 파리 나올 때 나왔었어요.
그지?
응? 파리?
아니.
아, 천장에, 천장에.
아, 알아. 궤도 막 나오고.
아.
천장에다가 하고.
응.
그래서 얘들아, 마지막에 어떻게 되나 볼게요.
아, 진짜.
Because of this, 이 때문에 you can make a climate calendar. 네가 기후 캘린더 달력을 만들 수 있대. 어떤 기후? The past, 과거에 대한 기후 달력을 만들 수 있대. 뭐 함으로써? By counting, 셈으로써. 뭘 세? 나무의 rings, 나이테를. 그리고 뭐 함으로써? 그들의 wide, 너비를 measuring, 측정함으로써 이렇게 기후 캘린더를 알 수가 있대요.
너 때문에 한 개 틀렸어.
그다음에 4번에 우리 얘들아 문자 한번 풀어볼게요. 가은아, 그래 주제로 알맞은 거 몇 번 하셨어요?
이거잖아.
그렇지. 나이테를 측정한, 아, 잠깐만.
그렇네.
주제. 나이테를 통해 측정해서 뭘 알 수 있었어?
야, 이거다, 이거. 아니, 이거.
과거의 기후를 알 수 있었죠. 그죠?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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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뭐야.
답이 5번입니다.
맞았다.
너 때문에 큰일 날 뻔했네. 왜 나 때문이야?
답이 5번.
5번 맞았네.
틀려도 괜찮아.
나 처음에 5번이라고 했었는데.
너 말고.
다음에 5번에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 저기 누구 해볼까? 지아나. 몇 번일까요?
2번 아니에요?
그렇지. 기온보다 강수량이 중요하다? 아니죠. 둘 다 중요했어요. 그죠? 답이 2번. 다음에 6번 얘들아 빈칸은 뭐였죠? Narrow. 그렇죠. 좁은 이란 뜻이었고 1번에 weak 하면 무슨 뜻이에요?
약한.
그렇지, 약한. 2번에 dark 하면 어두운, bright 하면 밝은, healthy 하면 건강한. 건강한. 그다음에 7번에 영영풀이. 박스에 있는 영영풀이 단어 얘들아 뭐예요?
미,
그렇지, measure. Measure 하면 측정하다 라는 뜻이죠. 어떻게 써요, 스펠링?
MEASURE. 이건 외웠지.
MEASURING.
측정하다.
ING가
그 자로 재는 거 있지? 측정하다.
처음에 이거 자로 쓰고 생각해보니까 뭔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측정하다로
그랬어? 자?
그러니까 뭐 측정하는 게 뭐로 측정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말하는 거가지고.
아, 그랬어?
너무 배고파.
나도.
하나 더 할까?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너무 시간이 없는데.
촉박해요, 너무.
누가 촉박해?
수학이라는 듯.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저희를 한시라도 몇 분이라도 빨리 끝내주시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한.
그런 것만 기억하지, 세이.
아니요, 다른 것도 기억해요. 로지쌤은 이쁘시다. 로지쌤은 키가 크시다. 로지쌤은 비율이 좋으시다. 로지쌤은 옷을 잘 입는다. 로지쌤은 머리결이 너무 이쁘다. 로지쌤은 머리에
너 로라쌤한테 똑같은 말 하지?
아니요.
맞잖아.
로라 쌤한테는 아니죠.
약간 로라.
예, 아까 로라 쌤은 80% 좋아하고.
약간 로라쌤이 80대, 로라쌤이 80, 로제쌤이 20이래요.
아니, 제가 안 그랬어요.
맞아요. 야, 그랬어요.
이렇게,
기억하는 거 있어.
뭐, 이거 기억하고 있어요.
너 그렇게 간사하게 군다는 거지, 세이야.
삼각형 어디 갔어?
여기 붙었다,
아니, 저 안
삼각형 어디
저기
그랬어요.
갔어?
붙었다.
아니, 선생님, 저 안 그랬어요.
뭐 이거? 이거 녹음했던 거 어디 있어?
얘들아,
녹음했던 거 어딨어?
내 삼각형.
여기 우리 맨 뒤에 보세요. 맨 뒤에.
예? 네.
맨 뒤에 보시면 좀 자리, 남는 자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남는 자리가 없어요?
너무 많은데요?
네.
<laughs> 남는
아니.
어디요?
자리가 없나?
음,
남는 자리가 없어요.
두 개나 있어요. 너무 많아요.
개나 있어. 뭐가 있어요?
남는 자리. 너무 많아요, 남는 자리.
뭐가 남아?
이거 흰 공간.
쟤는 왜 저렇게 돼 있냐?
얘들아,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몰라.
일단 온 숙제는요.
뭘까요?
오늘 우리 저기 배운 거 있죠?
없어요.
오늘 배운 지문 해석해 오기가 숙제예요.
안 돼.
그래서 선생님이 노트 저기 조그마한 해석지 드릴 거거든요. 줄 노트. 그럼 거기다가 오늘 저기 하신 거 해서 영어 쓰기는 안 해도 돼요.
저 요것만 해석이죠?
여기 영어 쓰기 여기 영어로 써 있는 거 보시면서 한글만 거기 노트에다가 선생님 주신 노트에다가 적어 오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저기 금요일은 우리 쓰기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날 문법밖에 없어요.
월요일날 우리 반배치 고사죠.
네.
네.
얘들아, 오늘 책 가져오셨어요 혹시?
네.
아니요?
책 펴보세요.
아니요.
가져오신 분들 책 펴보세요.
무슨 책이요?
그 리딩.
리딩책.
안 가져왔는데? 나도 안 가져왔어.
안 가져와서 가져오신 분들만 한번 꺼내보세요.
끝나가지고. 아니, 나 있나? 나도. 없네.
원래 안 챙겨오는 거였어?
아니다, 있네. 나다다다다.
난 안 챙겨.
경험치 5가 증가했다.
아싸, 오케이.
얘들아, 범위는 알려드렸죠?
아, 그거.
14, 15, 16이고요.
와.
아, 가벼운 다 신났는데.
그리고 책에 있는 문제 있죠?
네.
네.
책에 이렇게 한 지문당 이렇게 뒤에 문제 있잖아.
네.
요런 거 문제 잘, 다시 한번 잘 보세요. 그래서 최대한 책이랑 워크북 안에서 선생님이 내려고 많이 노력할게. 아셨죠? 워크북도 꼭 꼼꼼히 다시 공부하세요. 아셨죠?
아, 선생님.
네.
그러면은 점수 잘 다들 맞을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이번에 공부, 얘들아, 이번에는 진짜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예. 쌤, 쌤 문법 말고
반배치니까.
2번으로 가겠습니다.
리딩으로 박살내도 돼요?
아니.
네?
그 반반, 반반 들어가서 하나만 또 너무 치우치게 잘 보셔도. <laughs>
그러면은 잘 보셔도 점수를 이렇게 나뉘는 거예요?
네, A반, B반 나눠져요.
A, B, C, D, F.
조용히 해.
워크북 특히 얘들아, 그 저기 뒤쪽에 문장 배열하는 거 있죠?
네.
그런 거 한번 unscramble 잘 보시고 오세요. 그리고 단어 모르시는 거 없이 혹시 단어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단어 꼼꼼히 보시고.
아, 어, 단어 너무 싫어요.
합니다. 이렇게
갑시다.
네.
하시고 노트를 드릴게요. 잠시만요.
갑시다.
아,
네.
우리 놀까?
나 완전 뭘 놀아.
그래. 놀 수 있어.